망자를 부르셨습니까?
자, 이번 경기는 언데드 대 나이트엘프 경기.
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.
금이 더 필요합니다. 금이 더 필요합니다.
저는 일단 가고일을 굉장히 좋아하긴 하는데요.
금이 더 필요합니다.
가고일을 한번 해볼게요. 백가고일.
망자를 부르셨습니까? 내 목숨을 넬줄님께. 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.
해멀 먹는 게 가장 완벽하긴 한데, 아, 본진할지 좀 고민되네요.
소환이 끝났습니다. 소환이 끝났습니다.
지구라트를 더 소환하십시오.
소환이 끝났습니다.
가고일 푸엄을 하고 싶긴 한데, 푸엄이 언대전에선 그래도 좀, 아니, 언나전에선 굉장히 또 쓸모가 있거든요.
내 목숨을 넬줄님께.
아, 이거 어디다 짓는 게 좋을지.
네, 주인님.
나무만 파면 어차피 또 건물 지을 수 있거든요. 여기다 야드를 짓고 여기다가 crypt를 짓는 게 나아 보입니다. 안쪽에다 건물을 지어야 되니까.
금이 더 필요합니다.
일단 처음에 땅을 사면은 눈치를 챌 수밖에 없으니까 땅을 안 사고
소환이 끝났습니다.
백팩업으로 하던지 아니면은 좀 일단은 제거를 좀 해놔야 돼요. 리스를. 여기 있을 거거든요.
맹약이 성사되었다. 널 위한 복수다. 날 불렀느냐? 명령에 따르겠다. 내가 곧 어둠이다.
있을까?
지구라트를 더 소환하십시오.
마침내 시작인가?
그러면은 네, 터지고.
소환이 끝났습니다.
어디 갔어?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날 불렀느냐?
없네?
널 위한 복수다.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내가 곧 어둠이다. 널 위한 복수다.
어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망자를 부르셨습니까?
내가 곧 어둠이다.
아이씨, 헌터스 소리.
날 불렀느냐? 리치왕을 위하여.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널 위한 복수다.
주인님을 섬김. 역병이 퍼진 땅 주인님의 뜻을 있습니다.
날 불렀느냐?
주인.
내 줄의 이름으로
어?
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?
내가 곧 어둠이다.
주인.
기꺼이 복종하겠습니다.
널 위한 복수다. 날 불렀느냐? 이제 전투를 시작하자. 내 분노를 느껴라. 내가 곧 어둠이다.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히야!
아,
진격하거라, 죽어라. 날 불렀느냐?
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? 거기에는 소환할 수 없습니다.
널 위한 복수다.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내가 곧 어둠이다.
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. 주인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주인님을 섬깁니다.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널 위한 복수다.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내가 곧 어둠이다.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넬줄의 이름으로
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, 주인님? 역병이 퍼진 땅에만 소환할 수 있습니다.
제 운명.
날 불렀느냐?
결정되었습니다.
널 위한 복수다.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날 불렀느냐?
어떻게든 부셔야 해.
진격하거나 죽어라.
소환이 끝났습니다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내 목숨을 넬줄님께.
내가 곧 어둠이다.
소환이 끝났습니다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내 분노를 느껴라. 내가 곧 어둠이다. 내 분노를 느껴라.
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?
리치왕을 위하여
아, 일로 타면 이게 멈추거든요. 잘못 눌렀네.
널 위한 복수다.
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?
날 불렀느냐?
업그레이드 완료.
내가 곧 어둠이다. 널 위한 복수다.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소환이 끝났습니다.
날 불렀느냐?
웬만한 비싼 타워가 더 좋죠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날 불렀느냐? 널 위한
주인님을
금이 더
복수다.
섬깁니다.
필요합니다.
네, 주인님.
내가 곧 어둠이다.
널 위한 복수다. 넬줄의 이름으로 진격하거나 죽어라.
금이 더 필요합니다.
내가 곧 어둠이다.
이제 썼으니까
이제 전투를 시작하자. 내 분노를 느껴라.
타이밍이 조금 늦어질 수밖에 없긴 해요.
완료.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금이 더 필요합니다.
어차피 제가 뭐 디스가 필요하진 않습니다.
날 불렀느냐?
망자를 부르셨습니까?
고대의 약이 강림했노라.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내가 곧 어둠이다.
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인도하라. 널 위한 복수다.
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망자를 소환이 끝났습니다.
날 불렀느냐? 널 위한 복수다. 나는 넬 날 불렀느냐?
주님을 섬긴다.
넬줄의 이름으로 마침내 시작인가?
망자를 부르셨습니까?
명령에 따르겠다.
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, 주인?
내가 곧 어둠이다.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그 아이템 사야겠다.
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명령에 따르겠다.
내 목숨을 넬줄님께.
널 위한 복수다.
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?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내가 곧 어둠이다.
그렇게 하겠다.
진격하거나 죽어라. 마침내 시작인가?
소환이 끝났습니다. 망자를 부르셨습니까?
리치왕을 위하여 날 불렀느냐?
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.
내가 곧 어둠이다.
어어어?
무엇을 원하는가?
아, 이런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아군 영웅이 죽었습니다.
진격하거나 죽어라. 날 불렀느냐? 널 위한 복수다. 이제 전투를 시작하자.
주인님을
어차피 이거는 구기차만
내
섬깁니다.
나오면 그냥 막는 거라.
인내심이 바닥났다.
제 운 거기에는 결정되었습니다.
마침내 시작인가? 날 불렀느냐?
업그레이드 완료.
내가 곧 어둠이다. 널 위한 복수다.
원래 하려고 했던 계획이 좀 틀어졌습니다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널 위한 복수다.
고대의 약이 강림했노라. 인도하라.
내가 곧 어둠이다. 날 불렀느냐? 명령에 따르겠다. 리치왕을 위하여.
지시를 내려라.
소환이 끝났습니다.
내가 곧 어둠이다.
나는 넬 주님을 섬긴다.
히야! 이제 전투를 시작하자. 공포의 지배가 시작되리라.
뽑아도 되겠네, 구기차.
널 위한 복수다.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날 불렀느냐?
무엇을 원하는가?
히야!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천천히 될 것 같아요.
널 위한 복수다.
급하지가 않네요.
내가 곧 어둠이다.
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, 주인님?
리치 왕을 위하여.
키퍼라서 결국 이렇게 된 거 그냥
내 인내심이
연구
땡 어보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
바닥났다. 날 불렀느냐?
그게 제일 나을 것 같아요. 어차피 자원 충분하고
명령에 따르겠다. 넬줄의 이름으로 내가 곧 어둠이다.
방구업 보미 위치하면은 아마 충분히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.
널 위한 복수다.
나는 내 주님을 섬긴다.
날 불렀느냐?
리치 부족한 아이템은 이제 랩 특성을 좀 이용해서 사주면 될 것 같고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널 위한 복수다.
소환이 끝났습니다.
내 목숨을
넬줄님께
내가 곧 어둠이다.
무엇을 원하는가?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날 불렀느냐? 날 불렀느냐? 널 위한 복수다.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마침내 시작인가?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.
내가 곧 어둠이다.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근데 좀 짜증나긴 하는데 문제는 없죠.
소환이 끝났습니다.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내가 곧 어둠이다. 널 위한 복수다.
날 인도하라.
날 불렀느냐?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소환이 끝났습니다.
널 위한 복수다.
연구 완료.
날 불렀느냐?
지시를 내려라.
내가 곧 어둠이다.
얘네가 얘가 경험치를 많이 주는 애라서 타워로 경험치 좀 많이
나는 내 주님을 섬긴다.
내
소환이
벌어줍니다.
인내심이 바닥났다.
끝났습니다.
삼 티어만 되면은 그냥
내가 곧 어둠이다. 이제 전투를 시작하자. 날 불렀느냐?
번쩍
내 분노를 느껴라.
무엇을 원하는가?
마침내 시작인가?
망자가 다가온다.
이제 전투를 시작하자.
업그레이드 완료.
널 위한 복수다.
소환이 끝났습니다.
널 위한 복수다. 날 불렀느냐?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내가 곧 어둠이다.
업그레이드 완료.
음, 업글 칠 거 다 쳤고요.
널 위한 복수다.
날 인도하라.
내가 곧 어둠이다.
이 말을 따르겠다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리치 왕을 위하여 날 불렀느냐?
연구 완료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날 불렀느냐?
돈이 많으니까 템만 이제 좀 키워주면.
지시를 내려라.
널 위한 복수다.
연구 완료.
내가 곧 어둠이다.
나는 내 주님을
널 위한 복수다.
와, 못 있었네.
섬긴다.
팔천이백.
아군 병력이
내
차이가
공격받고 있습니다.
인내심이 바닥났다.
없는데? 어, 이러면 싸울 준비가 좀 되고 있다는 얘기예요. 저 문도도 있어.
날 인도하라.
오.
날 불렀느냐?
완료.
명령에 따르겠다.
자, blessing up이 안 돼 있거든요. 이게 기회죠.
내가 곧 어둠이다.
무엇을 원하는가?
명령에 따르겠다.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안녕. 철거할 게 있어? 간다고.
널 위한 복수다.
이런 찬스를 놓치면 안 됩니다.
날 불렀느냐? 내 분노를 느껴라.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응, 와, 안녕. 그거 괜찮네. 난 아주 화끈할 거야.
내가 곧 어둠이다.
어?
리치왕을 위하여.
아군 영웅이 죽었습니다.
날 불렀느냐? 널 위한 복수다.
어, 잠깐만요.
날 불렀느냐? 내가 곧 어둠이다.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연구 완료.
무엇을 해야 하나?
널 위한 복수다. 내가 곧 어둠이다. 날 불렀느냐?
조금 여유 있다고 생각했는데
널 위한 복수다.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널 위한 복수다. 내가 곧 어둠이다. 이제 전투를 시작하자. 날 불렀느냐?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무엇을 해야 하나?
날 불렀느냐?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내가 곧 어둠이다. 마침내 시작이다. 널 위한 복수다.
안 풀리냐, 씨.
내가 곧 어둠이다. 널 위한 복수다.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내 줄님을 섬긴다.
날 불렀느냐? 진격하거나 죽어라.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널 위한 복수다. 날 불렀느냐? 내가 곧 어둠이다.
무엇을 원하는가?
내가 곧 어둠이다. 날 불렀느냐?
진실을
널 위한 복수다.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무엇을
와, 씨, 안 죽어?
명령에 따르겠다.
예비.
내 줄님을 섬긴다.
슬럼프도 있어요.
내가 곧 어둠이다.
날 불렀느냐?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키메라 때문에 큰일인데.
널 위한 복수다. 날 불렀느냐? 널 위한 복수다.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내가 곧 어둠이다. 날 불렀느냐?
나는 내 주님을 섬긴다.
내가 곧 어둠이다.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널 위한 복수다. 내가 곧 어둠이다.
망자를 부르셨습니까?
이제 전투를 시작하자.
날 인도하라.
널 위한 복수다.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인듀 하나 나와라 진짜. 딱이다 인듀 하나 나와.
불렀느냐?
어, 브릴 더 좋은데?
널 위한 복수다. 리치왕을 위하여.
내 목숨을 넬줄님께.
내가 곧 어둠이다. 날 불렀느냐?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?
날 불렀느냐?
무엇을 원하는가?
널 위한 복수다.
날 인도하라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내가 곧 어둠이다. 마침내 시작인가?
망자를 부르셨습니까?
자, 공방 삼 삼업도 곧 끝나고요.
주인님을 선동할 수 없습니다.
내가 곧 어둠이다. 날 불렀느냐?
나는 넬 줄님을 섬긴다.
마침내 시작인가? 이제 전투를 시작하자.
망자를 부르셨습니까?
널 위한 복수다.
뱀피도 있고.
나는 넬 줄님을 섬긴다.
어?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어보미 키우기 이거 대성공인데?
날 인도하라.
잠시만요.
리치왕을 위하여.
트리플 오라. 아, 물론
망자를 부르셨습니까?
금이 더 필요합니다.
브릴은 없고 어놀리랑 뱀피에
내가 곧 어둠이다.
무엇을 원하는?
피드까지.
널 위한 복수다.
지시를 내려라.
엄청납니다 이거.
금이 더 필요합니다.
날 불렀느냐?
넬 줄님을
망자를 부르셨습니까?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섬긴다.
넬줄의 이름으로 널 위한 복수다.
소환이
날
날
끝났습니다.
인도하라.
불렀느냐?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무엇을 원하는가?
내가 곧 어둠이다. 내 인내심이
자, 보자고.
지시를 내려라.
바닥났다. 명령에 따르겠다.
소환이 끝났습니다.
운명이 결정되었다.
이제 전투를 시작하자. 날 불렀느냐? 널 위한 복수다.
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? 소환이 끝났습니다.
마침내 시작인가? 내가 곧 어둠이다. 리치왕을 위하여. 명령에 따르겠다.
지시를 내려라.
날 불렀느냐? 내가 곧 어둠이다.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이건 줘도 되긴 해요, 어차피.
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널 위한 복수다.
분부를 내리시겠습니까, 주인님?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여기 미는 게 더 커서. 빼라.
주인님의 뜻을 받듭니다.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날 불렀느냐? 널 위한 복수다. 내가 곧 어둠이다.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언홀리 삼 스킬 찍고 싶긴 한데.
내 주님을 섬 명령에 따르겠다.
무엇을 원하는가? 그렇게 하겠다.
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널 위한 복수다.
지시를
날 불렀느냐?
무엇을 원하는가?
내가 곧 어둠이다.
나는 내 주님을 섬긴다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내가 곧 어둠이다.
날 인도하라.
날 불렀느냐? 널 위한 복수다.
아, 빨리 와라.
날 불렀느냐? 널 위한 복수다.
내 주님을 섬긴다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내가 곧 어둠이다. 널 위한 복수다.
무엇을 원하는가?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주인님을 섬깁니다. 주인님의 뜻이
날 불렀느냐?
날 인도하라.
내가
어봄이 라인 진짜 안 무너지는데?
내가 곧 어둠이다.
지시를 내려라.
내 목숨을 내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근방의 자원이 떨어졌다.
널 위한 복수다.
무엇을 원하는가?
이제 전투를 시작하자.
네, 아, 궁극기 찍고.
날 불렀느냐?
소환 끝났습니다.
팔라딘이었으면 궁극기 찍었을 텐데.
내가 곧 어둠이다.
어봄이 라인이 안 무너져요.
날 불렀느냐?
어디에 피를 바치면 되겠습니까?
널 위한 복수다. 마침내 시작인가? 리치왕을 위하여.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소환 끝났습니다.
날 불렀느냐?
이미 만나봐.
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소환 끝났습니다.
이제 전투를 시작하자.
소환 끝났습니다. 소환 끝났습니다.
리치왕을 위하여.
나는 내 주님을 섬긴다.
널 위한 복수다.
네 말을 따르겠다. 무엇을 원하는가?
내가 곧 어둠이다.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
아군 병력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날 불렀느냐? 널 위한 복수다.
날 인도하라.
내가 곧 어둠이다.
나는 내 주님을 섬긴다.
널 위한 복수다. 날 불렀느냐? 내 인내심이 바닥났다. 내가 곧 어둠이다.
지지. 자, 이거 어보미로 한번 해봤는데 키메라가 있는데 숫자가 좀 안 떠서 그런지 안 녹고 잘 버텼습니다. 어보미도 확실히 이번 버프 이후에 타우렌보다 디피에스도 좀 잘 나오고 괜찮은데, 그리고 아이템 오라까지 좀 나오니까 꽤 괜찮네요.
소환이 끝나.